중구가 인천국제공항공사 등과 함께 공항지역 중소기업 근로자 기숙사 임차비 지원 사업 참여 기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지원 대상 기업은 영종국제도시에 있는 상시 근로자 오 인 이상 기업입니다. 지원 대상과 금액은 입사 오 년 미만 근로자이며 기숙사 월 임차료의 최대 팔십 퍼센트, 일 인당 최대 월 이십만 원까지 지원됩니다. 특히 지원 대상 가운데 이십 퍼센트는 입사 육 개월 미만의 신규 채용자들에게 지원해 중소기업의 신규 채용을 촉진할 계획입니다. 신청 기간은 예산 소진 시까지로 참여를 원하는 기업은 영종국제도시의 일자리센터를 방문하거나 중구청 일자리경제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.